제가 매번 이성을 만나려면 자기관리하라고 거의 뭐 오토 매크로 수준으로 지금 대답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채팅과 댓글이 달려 한 번씩.
제 친구네 옆에 커플 보면 저보다 나은 것도 없어 보이는데 여자 만나는 거 보면 자기 관리하는 게 꼭 정답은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 가능성. 실제로 당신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보면 당신이 별거 없다고 생각한 그 남자는 실제로는 당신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 당신 머리에서 자기관리 하기 싫다라는 필터를 거쳐서 세상 남자들 대부분은 자기관리를 안 한다. 그러니 쟤도 관- 자기관리를 안 하는 남자인데 나는 쟤보다 뭔가 동일한 선상이니까 내가 쟤보다 뭔가는 낫겠지 라고 identify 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확률이 높아요. 진짜로. 혹은 보는 눈이 없어서 그래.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외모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어요. 몸매. 찐따들은 이거 되게 무시한다, 의외로. 보디빌더 정도 되는 거 막 걔 몸짱 있잖아. 이런 거 아니면 적당한 몸매를 되게 무시해. 자기 몸은 멸치 아니면 돼지면서 적당한 체형, 그냥 옷 입었을 때 어깨가 딱 평평하게 돼 있는 거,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 찐따는. 헤어스타일, 옷 입는 거, 이런 거 하나하나 뜯어보면 다 디테일하게 있거든. 이걸 다 합쳐놔서 외모 티어가 나뉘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외모를 보는 눈이 없는 거야. 그럴 수도 있다. 그리고 근본적인 질문을 좀 내가 해볼까요? 저 커플에 있는 저 남자는 나보다 나은 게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 대체 무슨 근거로 그 사람이 자신보다 아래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사람 매력은 외모, 성격, 능력, 삼박자가 어우러져 나오는 거라고. 지가 궁예도 아니면서 사람의 성격을 그냥 저기서 꽁냥꽁냥 거리는 거 보고 알 수 있어? 또 그 남자가 그 여자랑 어떻게 사귀게 된 건지, 그들에게 어떤 운이 작용했고 해프닝이 있는지, 대부분 뭐 남자가 들이댔겠죠. 그 남자가 그 여자의 마음을 사기 위해 얼마나 용기 있게 대시를 했는지 알아? 모르잖아. 그리고 그 여자가 그 남자가 서로 꽁냥꽁냥 행복한 이 이면에 서로의 내면과 성향이 얼마나 잘 맞고 어, 서로 얼마나 시너지를 주는지 알아? 모르잖아. 왜 모든 걸 이걸로만 판단해? 야, 내면도 중요하다고. 추측하자면 외모가 설사 당신과 비슷하다 해도 그 사람은 적어도 다른 사람 보면서
에이, 세상 사람들 나보다 나은 게 없는데 왜 나만 안 되는 거지?
이런 생각은 안 할 확률이 높습니다. 내면이 님들보다 훨씬 나을 확률이 높아.
저 남자는 되는데 왜 나는 안 됨? 이거 뭔가 불합리한 거 있는 거 아님?
그럼 하던가. 님이랑 똑같이 못생긴 저 남자는 했는데 님은 못함, 못했잖아. 아니, 저 사람이 자기 관리 안 했는데 여자 만나고 있다 치자. 그럼 님도 하면 되잖아. 그럼 왜 안 해? 학교에서 막 숙제 검사하는데 집에 수학 익힘책을 놔두고 왔어! 들고 오던가 그럼.
지가 안 들고 왔잖아. 숙제하면 뭐해? 안 들고 왔는데. 다른 사람은 그래, 외모가 님이랑 똑같다 쳐도 운 때문에 그 여자랑 만났다고 치자! 근데 당신은 운이 없잖아. 그럼 될 때까지 여자들한테 들이대보기라도 하던가. 가로치고 여자한테 제대로 들이대본 적도 없을 것 같음. 자기관리 하라는 이유가 오히려 이런 찐따들의 논리에 더 맞아. 찐따들, 이렇게 말하는 찐따들, 아 분명 저 새끼 나랑 똑같이 개 뭐 존못인데 저 새끼들은 다 운으로 여자를 사귀었어. 이 논리잖아. 너는 운이 없잖아. 그럼 운이 낮으면 어떻게 해야 돼? 확률을 높여야겠지. 당신의 그런 뒤틀린 마음을 바꾸고 뒤집힌 외모를 자기관리로 개선해서 운빨을 높여보자는 얘기입니다. 찐따들의 논리로 가도 자기관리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걔는 운이 있지만 당신은 없는 거잖아. 운이 있게 확률을 높여야지. 그게 자기관리라고. 나도 알아. 모쏠이고 찐따면 어, 모든 게 막 세상 돌아가는 게 불합리해 보이지. 남들만 다 뭐 운 좋아서 막 새끈빠끈한 남자 여자 만나고 다니고. 그런데 진짜 당신이 뭐라도 나아지려고 스스로 그 지금 나태함을 버리고 노력하면 보이는 시야가 진짜 넓어져. 저 사람이 저 외모를 위해 얼마나 관리를 하고 있나, 저 사람의 말과 행동에 얼마나 많은 생각을 가지면서 살아가고 있을까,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할 거야. 님들은 뇌가 아주 절여져가지고 안 보여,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자기관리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